학생이 스스로 꿈을 키워가는 꿈의 학교. 이 꿈의 학교의 하나로 의회 관심 있는 학생들이 모인 의회자치 꿈의 학교가 있습니다. 이곳 학생들이 사 개월간 노력하며 준비해온 본회의가 의정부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진행됐는데요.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십일월 사일 의정부시의회 본회의장에 앳된 얼굴의 학생이 본회의의 개의를 선언하는 의사봉을 세 번 두드립니다. 이날 본회의는 조금 특별한데요. 의회자치 꿈의 학교 학생들이 진행하는 회의입니다. 지난 칠월 바로 이곳에서 이공일오 꿈의 학교인 청소년 참여와 소통 의회자치학교가 개교했는데요. 의회자치학교란 경기도 교육청이 공교육의 새로운 모델로 추진하고 있는 학교 밖 학교인 일명 꿈의 학교입니다. 특별히 의회 활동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청소년 의원으로 활동하면서 건전한 토론 문화와 민주시민의 자질을 배우기 위해 사단법인 청소년 문화공동체 십대지기에서 관내 중고등학교 학생 마흔 명을 모집했는데요. 명예교장에는 의정부시의회 최경자의장, 안전위원회 멘토로는 박종철 위원장, 교육복지위원회 멘토로는 권재형 위원장, 도시환경위원회 멘토로는 안지찬 위원장이 위촉됐습니다. 그동안 학생들은 비전특강, 의정연수, 국회 견학을 통해 지방의회의 기능과 역할을 배우면서 이번 본회의를 준비했는데요. 본회의에 상정된 조례안 모두 학생들이 토론하며 만들었습니다.
의회자치 꿈의 학교는 말 그대로 스스로 자신들의 문제를 자신들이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거든요. 이런 과정이 어, 순탄하지만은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결과물을 좀 이제 보면서 아이들 좀 의젓한 모습도 찾는 것 같습니다.
노희재 학생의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김주리 학생부의장의 집회 경위 및 의사진행 사항 보고가 있었는데요. 정말 실제 회의처럼 진행됐습니다. 오 분 자유발언과 각 위원회별 안건 상정까지 그동안 많이 준비했을 학생들 본회의에 참여하는 모습이 정말 의젓했습니다. 이를 방청석에서 지켜보던 멘토 의원들은 흐뭇한 미소가 지어지는데요. 이날 학생들이 발의한 조례안은 교육복지위원회에서 의정부시 청소년의 성장 및 교육평등 지원 조례안, 도시환경위원회에서 의정부시 어린이 청소년 생명안전보호구역 지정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안전위원회에서 의정부시 초중고등학교의 소방훈련 및 교육에 관한 조례안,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에 대한 제안 설명과 질의응답까지 멋지게 해냈습니다. 학생들은 멘토 의원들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됐고 서로 다른 학교에 다니지만 같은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이라 금방 친해져서 즐겁게 토론하며 조례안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리더십이 커지는 게 가장 큰 장점이긴 하고 청소년을 위한 조례를 만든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어른들이 만드시는 거니까 배워가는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제 장래 희망을 이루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결과가 오늘 본회의에서 잘 나타나는 것 같죠? 의회 자치학교 학생들의 본회의가 산회하고 이를 흐뭇하게 지켜보던 멘토 의원들의 격려가 이어졌습니다.
어, 개교식 하면서 과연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잘 성장할까 약간의 걱정으로 바라봤는데요. 오늘 본회의에서 조례를 심의하고 의결하는 모습을 보고 한마디로 감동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꿈이 백 센티미터는 자란 것 같고 너무 대견하고 그 안에 다루어진 세 건의 조례는 아주 우수한 조례들을 우리 학생 의원들이 잘 마련한 것 같습니다.
십오 년 후에는 이, 이 자리에 여러분들도 있지 않을까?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그런 방안이 당연히 저는 의정부시에서 많이 좀 배워야 될 것 같고 벤치마킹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발표하시는 이 조례안을 보고서 이러한 조례가 더 발전을 해서 실질적으로 우리 시에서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너무 너무너무 잘하셨고 참 대견하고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연속성을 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우리 학교 밖 교육이 이렇게 여러분들을 성장시키고 또한 우리 현역 의원들을 이렇게 놀라게 하는 이런 시간이었습니다. 굉장히.
학생들의 얼굴이 무척이나 즐거워 보이지 않나요? 이날 학생들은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리더로서의 자질을 함양하고 미래의 꿈을 키우는데 첫 걸음이 되었습니다. 실제 의장, 의원이 되어봄으로써 미래의 모습을 미리 만나본 학생들, 앞으로 민주 시민으로 성장할 학생들의 모습이 무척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의정 포커스의 김혜인입니다.
의회자치 꿈의학교 희망을 선포합니다.